여러분 안녕하세요. 핵심 이슈의 이면을 짚어보는 소종섭의 백브리핑. 저는 소종섭 아시아경제 정치사회 매니징 에디터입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났습니다. 투표율이 48.5%, 지난해 38 전대 때보다 한 6.59% 정도 투표율이 좀 낮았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치열하게 펼쳐졌고 고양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전당대회이긴 하지만 뭐 전당대회가 아니다, 분당대회다, 뭐 자폭대회다 이런 표현이 언론에 등장할 정도로 후보들 상호 간의 비방과 폭로전이 아주 치열했습니다. 이 전당대회 후유증도 좀 걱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전당대회에서 한동훈 후보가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로 확정이 됐습니다. 한동훈 후보가 어떻게 1차에서 과반을 얻어서 당대표 후보가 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은 무엇인지 등등을 국회팀장 맡고 있는 나주석 차장과 얘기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나 차장 나와 있죠?
네, 나와 있습니다.
예, 그동안 뭐 여러 가지 말도 많았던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났습니다. 한동훈 후보가 1차에서 과반 득표를 할 것이냐, 그렇지 않고 이제 결선 투표까지 갈 거냐, 뭐 여러 가지 전망이 많이 나왔는데 한동훈 후보가 1차에서 과반 득표를 해서 차기 당대표로 확정이 됐습니다. 이 한동훈 후보가 1차에서 이렇게 과반으로 당대표를 확정할 수 있었던 그 승리의 요인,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이번 전당대회에서 보면은 한동훈 후보는 어대한이란 말이 나올 정도로 이렇게 좀 대세 후보였었는데요. 그동안 보면은 저기 여권에서 대선 주자 여론조사 등을 해봤을 때 한 후보가 부동의 1위를 차지해 왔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는 그동안 좀 약간 경향적인 특징을 보였던 게 집권 중반 이후에 치러지는 전당대회에서는 현실 권력보다는 약간 미래 권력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회자됐던 게 2014년도 7월 전당대회인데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 지킴이로 나섰던 서청원 의원하고 그다음에 당시에는 또 가장 유력했던 대선 주자였던 김무성 대표가 일전을 벌였었는데 그때는 김무성 대표가 이겼었습니다.
같은 민주계끼리인데 엄청 그때도 뭐 심하게 싸웠었죠.
예, 맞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유권자들이 그때보다 이렇게 번번이 언급됐던 게 그 고도의 정치적 선택을 해왔다는 판단을 하는데요. 이번에도 이렇게 당원이 80만 명이 넘는데 이거 역시 그 당원들이 좀 전략적인 판단을 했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또 아무래도 지금 집권 중반이고 하다 보니까 차기 권력에 대한 쪽이 좀 키워야 한다는 의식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에서는 좀 쟁점이 되기도 했던 게 탄핵에 대한 걱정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때 반성적 측면에서 김무성 대표가 된 다음에 박근혜 정부가 흔들렸던 걸 얘기하면서 한동훈 후보가 안 된다는 얘기도 했었는데 역으로 이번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탄핵 트라우마 이런 것들을 의식해서인지 제3자 특검 수용 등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한동훈 후보가 탄핵 상황으로까지는 가지 않는 지킴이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후보 간의 여러 가지 이제 뭐 사이가 안 좋다, 갈등이 더 커질 수 있다 등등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국민의힘 당원들의 전략적인 판단 그리고 향후에 어떤 윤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된 대응 이런 측면에서 오히려 한동훈 후보가 당대표가 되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당원들이 판단했다, 뭐 그런 얘기죠.
네, 맞습니다.
어쨌든 한동훈 후보로서는 뭐 여러 가지 그 치열한 어떤 다른 후보들의 공세수를 뚫고 당대표가 된 건데, 문제는 이게 후보들 간의 전당대회 과정에서 보면은 굉장히 좀 어떤 서로에 대한 공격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좀 거세게 일었기 때문에 과연 당내 화합이 잘 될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하는 시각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두 가지가 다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친윤과 친한이 이번에 총력전을 벌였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요. 윤 대통령 쪽에 있는 친윤 그리고 한동훈 당 대표가 되셨죠. 한동훈 후보와 이쪽에서 총력전을 벌였다고 보는 게 맞는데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목할 거는 국민의힘 의석이 108석이라는 점입니다. 국회 운영 같은 데서 보면은 3분의 1을 의석을 보유하고 있다는 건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네.
거부권을 행사했을 때 제2요구권이라든지 개헌이나 탄핵 등 이렇게 중요한 걸 했을 때 야당이나 여당이 최소한의 방어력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3분의 1 이상의 의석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지금 국민의힘이 여유를 불릴 수 있는 의석은 100석 더하기 8석입니다. 근데 8명만 이탈을 하더라도 국민의힘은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다고 보는 상황으로 이렇게 치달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면에서 국민의힘은 지금 더더욱 더 단결이 절실하게 요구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대통령과 한동훈 후보, 그러니까 한동훈 차기 당대표와의 관계, 이런 것이 이제 그동안에 어쨌든 검찰에 있을 때, 그리고 한동훈 후보가 이제 법무부 장관 되는 과정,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그 이후에 비대위원장 맡고 그리고 이번에 전당대회 출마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와의 관계가 상당히 좀 과거와 달라졌다, 갈등이 좀 굉장히 극심해졌다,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 대통령실과의 관계 설정 이런 것은 한동훈 대표가 어떻게 좀 해야 될까요?
지금 대통령과의 관계가 어떤 면에서는 가장 주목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계속 얘기해왔던 부분이 대통령실과에서 이렇게 우리는 여당이고 집권당으로서의 이렇게 역할을 다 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질적인 부분까지는 알 수 없지만은 형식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봉합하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당내 갈등 부분도 굉장히 좀 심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네.
한동훈 후보하고 저희 아시아경제하고 인터뷰를 했었을 때 좀 재밌는 얘기를 했던 게, 한동훈 후보는 술을 못하고 해서 이렇게 주변 사람들하고 잘 못 어울리는 거 아니냐는 얘기를 했었더니 술을 못 먹는다고 해서 우정을 쌓지 못하는 게 아니다. 우정을 쌓을 시간이 없었던 것인데 마음의 여유가 없었다.
저는 제가 좋은 사람이고 친절한 사람이고 싶었다. 그리고 그러려고 노력한다. 그것 빼면 인생에 뭐 있겠는가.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정치권하고 관계도 당대표 이후에는 설정을 많이 달라져서 예전에 비대위원장 시절 또는 법무장관 시절의 모습과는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그 윤석열 대통령도 어쨌든 전당대회에 참석해서 여러 가지 또 새롭게 하나가 되자 뭐 이런 흐름들을 만들어 갔으니까 특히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 의석수가 그 민주당에 크게 밀리는 상황에서 하나로 뭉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이 측면에서는 뭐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이해관계가 일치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새로운 관계 설정이 주목된다. 이런 분석이었습니다. 자, 한동훈 대표가 국민의힘을 앞으로 좀 어떻게 이끌 걸로 봅니까?
예, 지금 좀 복합적으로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 저는 세 가지 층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대통령실과 아까 말씀드렸던 그 관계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문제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이번 전대가 좀 되게 내분이 되게 심했던 만큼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당내 통합을 이뤄낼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압도적인 의석을 보유하고 있는 대야당과의 관계를 어떻게 형성할지가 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당내 통합 관련해서 이번 전당대회가 어떤 면에서는 좀 이렇게 통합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형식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수습할 수 있는 당내 통합 노력이 좀 되게 절실한 상황인 거고, 대야 관계에 있어서 보면은 그동안 지난 총선 때 보시면은 이조 심판론이라고 해서 이재명, 조국 이 두 사람을 심판해야 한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공교롭게도 이 두 사람이 아무래도 한동훈 대표의 그 상대 파트너가 될 것, 그러니까 조국 대표는 됐고 이재명 대표는 이제 아무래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들과의 관계 설정 문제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이와 관련해서도 좀 보면은 그 한 후보는 그 법무부 장관 시절 또 검사 시절과는 다른 모습으로 해야 한다. 그리고 저희 인터뷰에서 했던 얘기가 정치적 타협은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고 충분히 대화와 설득할 수 있다 생각한다. 내가 보기보다 능글거릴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아마 한동훈 대표가 다른 모습으로 이제 대야 관계 또 대여 관계, 대통령실 관계를 좀 다른 모습으로 좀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어쨌든 이제 정치적인 적응력이 나도 있다. 앞으로 잘 풀어가겠다. 이런 여러 가지 의지를 좀 보였다라고 볼 수 있네요.
예, 맞습니다.
어쨌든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났는데 이게 그동안의 과정이 뭐 언론에서도 그렇게 봤고 국민이 보기에도 집권 여당의 전당대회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상호 간의 비방전이 치열했다. 어떤 새로운 비전이나 정책 전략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상대에 대한 공세에 치우친 그런 전당대회가 아니었냐, 뭐 이런 평가들이 주류였는데 그 나차장 보기에 전반적으로 어쨌든 국민의힘 전당대회의 과정 이런 것들을 한번 리뷰를 해보면서 어떤 평가라고 할까요? 이걸 한번 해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저도 되게 정치부 출입을 하면서 전당대회를 여러 번 봤었는데 이런 전당대회는 저도 처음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격심하게 격돌하고 더 내일이 없는 사람들처럼 구는 모습은 처음 봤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마치 대통령 선거 같은 경우에는 최고 권력을 또 5년 동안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할 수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길면 2년, 또 대선 때 의식하면은 1년 남짓 할 수 있는 당대표인데 왜 이렇게까지 하나 싶을 정도로 좀 전당대회가 되게 심각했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제가 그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전당대회 시작을 한번 봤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황우여 전당대회, 그러니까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이 전당대회 첫 번째 합동연설에서 했던 말이 좀 의미심장했었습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우리 국민의힘이 일대 쇄신, 개혁의 상징이 될 것이다. 이것은 첫걸음이다. 국민께 드리는 대변환의 다짐이고 보다 나은 미래의 약속이기도 하다. 이번 전당대회 어떻게 치르냐에 따라서 국민이 우리 당에 대한 입장과 지지가 계속되느냐 아니면 야단치느냐의 여러 가지가 결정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국민 앞에 한마음으로 이렇게 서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과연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번에 전당대회는 총체적으로 이렇게 실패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좀 많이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앞으로 이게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국민의힘이 좀 어떻게 새롭게 좀 변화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필요 조건 같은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어떻게 봐야 되나요?
당내에서는 통합이 필요한 모습이 보일 것 같고요. 아마도 근데 저기 한동훈 위원장으로서는 되게 절실한 게 당을 장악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대선 주자라는 것다가 좀 각인시킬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전당대회에서 보면은 한동훈 위원장은 특히 내전을 치르는 과정에서 조금 실망스러운 모습들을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네.
가령 예를 들어서 패스트트랙 정국 관련해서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이렇게 대거 고발된 사건 관련해서 폭로하는 과정이 이렇게 좀 매끄럽지 않았고 또
아, 네네. 사과까지 했죠, 나중에.
통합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절대 누구나 이렇게 어느 후보도 다 인정하는 1위 후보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되게 공세적인 모습을 취했던 건 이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푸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아마도 제일 중요한 거는 한 위원장으로서 가장 가진 잠재적 자원은 대선 주자 1위라는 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갖다가 좀 명실상부하게 세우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친환경 특검이나 이렇게 현안 등에 관해서 했을 때 좀 어떻게 좀 돌파구를 낼 수 있는 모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야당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한 위원장과 윤 대통령 사이에 틈을 계속 노리려고 할 텐데요. 어떤 이런 공세를 갖다가 잘 받아치면서 정국 국면을 전환시키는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떤 면에서는 또 국민의힘 지지율이 오르고 또 그 오른 것 이상으로 대통령 지지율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왜 한동훈 체제가 탄생이 됐는지, 또 앞으로 한동훈 체제가 국민의힘을 어떻게 이끌어갈지, 또 대통령실과의 관계 설정은 어떻게 할지, 안고 있는 과제는 무엇인지 등등에 대해서 국회팀장 맡고 있는 나주석 차장과 얘기 나누었습니다. 나 차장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국민의힘 전당대회 한동훈 대표 체제 출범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그와 관련된 다양한 분석 같이 해봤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